안녕하세요. 엔지니어스 초이스입니다. 본 채널은 개인 학습 내용을 공유하고 소통하는 것이 목적이며 투자 권유가 아님을 말씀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엘앤에프 재무 분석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도별 손익계산서를 살펴보겠습니다. 엘앤에프는 작년 한 해 비약적인 성장을 하였습니다. 이십일 년도 매출액이 이십 년도 대비 거의 세 배 정도 등-, 증가하였고, 이에 따라 이제 영업이익이 무려 한 사십 배 이상 성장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찌된 영문인지 이제 당기순이익은 큰 폭의 적자를 기록하였습니다. 따라서 당기순이익이 적자가 된 원인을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왼쪽 표는 매출액부터 당기순이익까지 기록된 포괄손익계산서입니다. 이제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뺀 금액이 이제 매출 총이익이 되고, 여기서 판관비를 빼서 영업이익을 구합니다. 여기에 다시 금융수익, 금융원가, 뭐 기타 비용을 가감해서 이제 법인세 비용 차감 전 순이익을 구하고, 이제 법인세 비용을 가감해서 당기순이익을 구합니다. 그런데 이제 영업이익에서 빼줘야 되는 그 금융원가가 무려 천팔백억 원이나 발생해서 이제 당기 순손실이 천백억 원가량 발생하는 이제 결정적인 요인이 되었습니다. 그럼 금융원가가 왜 이리 말-, 많이 발생하였나 이제 구체적으로 살펴보니, 이제 금융 원가 구성 요인 중 파생상품 평가 손실이 이제 천육백칠십팔억 발생되었습니다. 그럼 파생상품 평가 손실이 무엇이길래 이리도 많은 비용이 발생했을까요? 이제 엘앤에프 공시자료 주석을 보면은 이제 당사가 발행한 파생상품, 전환사채, 신주인수권부 사채, 상환전환 우선주의 전환 및 행사가격과 주가 간의 차이가 발생함에 따른 이제 평가상품 손실, 어, 천육백칠십팔억 원이 반영되었다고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이제, 어, 상기 발생한 파생상품 평가 손실은 공정가치 평가에 따른 평가 손실로 당사의 현금 유출을 초래하지 않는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제 파생상품 이 세 가지 전환사채, 신주인수권부 사채, 상환전환 우선주에 대한 간단한 개념 정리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고로 상환전환 우선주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 에브리봇 이 편에서 자세히 다루었었습니다. 이제 오십 초 부분부터 보시면 되니까 참고하실 분들을 위해서, 어, 링크를 영상 하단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전환사채는 이제 발행회사의 주식을 매입할 수 있는 권리가 부여된 사채입니다. 투자자가 투자금으로 해당 회사의 사채를 사놓고 이자를 받고 있다가 회사의 주식이 상승하게 되면은 이 사채를 주식으로 바꿔서 차익을 만들 수 있는 방식입니다. 신주 인수권부 사채는 어, 발행 후 일정 기간이 지나면 특정한 가격으로 발행 주식을 살 수 있는 자격을 주는 동시에 만기까지의 채권의 이자와 이제, 어, 원금도 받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 투자자는 이제 주가가 상승하면 시가보다 저렴한 신주 인수권 가격으로 이제 이 주식을 매입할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전환상환 우선주는 상환, 전환, 우선주 세 단어가 합쳐진 말입니다. 채권처럼 투자금 상환을 요청할 수 있는 이제 상환권이 있고 우선주를 보통주로 전환할 수 있는 전환권이 있으며 회사 청산 시 어, 잔여재산, 배당금 분배에 있어 보통주보다 유리한 우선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엔젤 투자자나 벤처 캐피탈 등 투자자는 흔히 전환상환 우선주의 형태로 초기 기업의 자금을 조달하는데, 왜냐하면은 이제 우선 배당권과 상환권, 전환권을 모두 포함하고 있어 투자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제 작년 한 해 엘엔에프의 파생상품 평가 손실 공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엘엔에프는 작년에 세 차례 파생상품 평가 손실 공시를 하였습니다. 이제 이십일 년도 삼월 오일 제이 회 어, 전환사채로 인한 평가 손실 약 백십이억 원, 어, 그리고 이십일 년도 팔월 십삼일 어, 제이 회 전환사채, 그리고 제삼 회 전환사채, 신주 인수권부 사채, 상환전환 우선주로 인한 평가 손실 약 백이억 원, 마지막으로, 어, 이십이 년도 이월 팔일, 어, 제이 회 전환, 어, 전환사채, 신주 인수권부 사채, 상환전환, 상환전환 우선주로 인한 평가 손실 약 천사백육십사억 원이 발생하였다고 공시하였습니다. 이 금액을 모두 더하면은 앞장에서 보셨던 이제 금융비용 중 이제 파생상품 평가 손실 항목이었던 이제 천육백칠십팔억 원이 됩니다. 주석 이제, 어, 주석 이제 일 번에 대한 내용은 이제 모두 확인이 됐는데, 이제 주석 이 번에 대한 내용은, 어, 이제 어떤 의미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생 상품들은 이제 부채 항목으로 잡힙니다. 어, 회사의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면은 이제 투자자가 파생 상품을, 어, 주식으로 전환하기 전에 파생, 어, 회사에서는 이제 파생 상품의 전환가액과 주가의 차이만큼 파생 상품 평가 손실 금액을 금융비용으로 이제 비축해 둡니다. 이후 이 투자자가 파생 상품을 주식으로, 어, 보통주로 이제 전환할 때, 어, 이 본 비용은 자본 항목으로 대체되기 때문에 외부로 유출되는 금액이 아닙니다.
그럼 앞으로 발생하게 될 파생상품 평가 손실은 어느 정도나 될까요? 네, 현재까지 엘엔에프에서 발행한 파생상품 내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일 회, 이 회, 삼 회, 오 회 전환사채, 그리고 제사 회 신주인수권부 사채, 그리고 이제 제일 회, 어, 상환전환 우선주가 있는데, 각각의 이제 뭐 계약금액, 그다음에 만기일, 그리고 전환가액은 다음과 같고, 보시는 바와 같고, 어, 여기 이제 전환 가능 주식수가 나와 있지 않아서 이렇게 별도로 표기를 해놨습니다. 이 중, 어, 제일 회 전환사채 그리고 이 회 전환사채는 이미, 어, 보통주로 전환 청구가 완료됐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신경 쓰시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앞장에서 보셨던 이제 파생상품 평가 손실 공시 중에 이제 이 삼 회, 어, 전환사채, 그리고 사 회 인-, 신주 인수권부 사채, 그리고 이, 어, 일 회 상환전환 우선주는 작년에 이미 많은, 어, 평가 손실 금액을 반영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 오 회 전환사채는 이 전환가액이, 어, 이전 파생상품들보다 상당히 높기 때문에 평가 손실 금액이 이제 이십일 년도만큼 많이 발생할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제 제가 직접 엘엔에프 아이알 담당자와 이제 통화를 하면서 파생상품 평가 손실이 어느 정도나 발생할지 이제 대략적으로 예측 가능하신지 이제 문의를 했더니 아직은 이제 알 수 없다, 모른다, 뭐 이런 어찌 보면은 당연한 대답을 들었습니다. 어, 그래도 이제 감사한 게 아이알 담당자가, 어, 작년만큼 많이 파생상품 평가 손실이 발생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뭐 어느 정도 힌트를 주긴 하였습니다. 그래서 증권 리포트를 찾아봤습니다. 대신증권 리포트 이제 파생상품 평가 손실이 반영될 이제 영업외 손익의 이천이십이 년도 예측치가 백삼십억입니다. 영업이익이, 어, 천칠백사십억으로 크게 증가하는 데 반해서 영업외 손익이 이십일 년도 대비 이제 크게 감소해서 당기순이익은 백삼십, 아, 천삼백칠십억으로 상승할 전망입니다. 이제 이 미래에셋 자료를 보게 되면은 파생상품 평가 손실이 이제 반영될 비영업손익의 이십이 년도 예측치가 오백육십억입니다. 영업이익이 이제 이천이백억으로 크게 증가하는 데 반해서 비영업손익이 이십일 년도 대비, 어, 크게 감소해서 당기순이익은 천사백억 원으로 가파르게 상승할 것이라고 예측되고 있습니다. 두 리포트의 이 비영업손익의 차, 차이가, 어, 꽤 이제 있긴 있는데, 어, 그래도 이제, 어, 둘 다 이십이 년도에는 금융비용의 감소로 당기순이익이 큰 폭의 흑자로 전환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재무분석 마지막으로 재무상태표와 안전성 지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제 이십일 년도에 부채와 자본, 자본이 급격하게 상승해서 이제 자산이 이십 년도 대비 한 세 배 정도 증가하였습니다. 이제 이십일 년도 부채 비율을 보게 되면은 백사십일 퍼센트였고 이십이 년도에는 백오십구 퍼센트로 다소 상승할 것으로 이제 예측이 되는데, 어, 이제 엘앤에프는 급격히 성장하는 회사임을 감안했을 때 이 정도는 무난한 수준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유동 비율은 이십일 년도에 이백육십팔 퍼센트, 이십이 년도에는 이백이십이 퍼센트로 예측이 돼서 양호한 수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제 이자 보상 배율도 이제, 어, 이자 보상 배율은 한 해 동안 기업이 벌어들인 영업이익이 그 해에 갚아야 할 이자 비용에 비해 얼마나 많은지를 나타내는 지표인데, 보통 이자를 지급할 수 있는 능력을 판단하기 위해서 산출합니다. 이십일 년도 이자, 이자 보상 배율이 이제 삼 점 이육 배로, 어, 무난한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엘앤에프는 다뤄야 할 내용이 많아서 삼 편까지 영상을 나누어 올리려고 합니다. 이제 다음 편에는 이제 매출 실적, 성장 모멘텀, value 분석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